급하게 목돈이 필요할 때 여러분은 어떤 방법을 떠올리시나요? 대부분 대출을 생각하지만 대출을 받으면 신용등급 하락과 한도 초과 문제로 인해 오히려 더 큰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신용카드가 있다면 대출 없이도 휴대폰 하나로 간편하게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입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란 카드 한도를 활용해 일정 금액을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법입니다. 대출과 달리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 않고 빠르게 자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 업체에서나 진행하면 높은 수수료, 입금 지연, 불법적인 방식 등으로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안전하고 합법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합법적인 방식인지 확인하세요. 둘째, 입금이 신속하게 진행되는지 보세요. 셋째, 불필요한 높은 수수료를 요구하지 않는지 확인하세요. 많은 분들이 카드론을 고려하지만 카드론을 이용하면 높은 이자와 신용점수 하락이 문제입니다. 반면 신용카드 현금화는 대출이 아니라 거래 개념이라 신용도에 영향을 주지 않죠. 신청 방법도 간단합니다. 공식 업체 홈페이지에서 상담을 요청하고 승인 후 결제하면 오 분 내로 현금이 입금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통해 빠르고 안전하게 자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무분별한 사용은 피해야 합니다. 필요할 때만 적절히 활용하고 반드시 검증된 공식 업체를 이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올바르게 활용하면 부담 없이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